경의하는 김정은동지께서 무인항공기술연합체와 탐지전자전연구집단의 국방과학연구사업을 지도하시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무인항공기술연합체와 탐지전자전연구집단의 국방과학연구사업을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무인항공기술연합체와 탐지전자전연구집단의 국방과학연구사업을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들인 박정천 동지, 조춘룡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군수정책 담당 총고문 리병철 동지, 국방과학원 원장 김용환 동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와 국방과학연구기관 지도 간부들이 동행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는 무인항공기술연합체의 산하 연구소와 기업소들에서 새로 개발하여 생산하고 있는 각종 무인 정찰 및 자폭 공격형 무인기들에 대하여 요야하시고 성능 시험을 참관하셨습니다. 시험에서는 각이한 전략 대상들과 지상과 해상에서의 적군의 활동을 추적 감시할 수 있는 탐지 능력을 갖춘 신형 무인 전략 정찰기의 혁신적인 성능이 확증되었으며 다양한 전술 공격 임무 수행에 이용할 수 있는 자폭 무인기들의 타격 능력이 남김없이 과시됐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성능을 향상시키고 있는 전략 무인 정찰기와 새로운 인공지능 기술이 도입된 자폭 공격형 무인기들의 군사적 효과성과 전략적 가치에 대하여 중요한 평가를 내리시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무인항공기술연합체의 새로운 계획 사업들을 적극 지지하시면서 생산 능력을 확장할 때 대한 제의에 동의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무력 현대화 건설에서 무인 장비와 인공지능 기술 분야는 최우선적으로 중시하고 발전시켜야 할 부문이라고 하시면서 지능화된 무인기들을 군사력의 주요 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한 경쟁이 가속화되고 군사활동에서 그 사용 범위가 부단히 확대되고 있는 현대전의 추이에 맞게 이 사업의 가급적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국가적인 전망 계획을 정확히 작성하고 중장기적인 사업으로 인내성 있게 강력히 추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급속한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일어나는 수많은 객관적 변화는 우리의 군사리론과 군사실천, 군사교육의 많은 부분을 갱신할 것을 요하고 있으며 그에 상응한 정확한 노선과 해결 방도를 책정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당 앞에 나서는 중대한 과업으로 된다고. 그래서 우리 당은 무장 장비의 무인화 방향을 무력 현대화의 중요 구성 부분으로 보고 무인 무장 장비 체계들을 작전 방안들과 교전 원리에 완벽하게 결합시키기 위한 노선을 명백히 제시했다고 하시면서 무인 무장 장비 개발 생산에서 질량적 기술적 변혁을 연속적으로 가속화하고 작전 능력 고도화를 실현하기 위한 과학적이며 실용적인 방향과 방도들을 다시금 강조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는 탐지 전자전 연구 집단이 새로 개발한 정찰 및 정보 수집 수단들과 전자교란 공격 체계들의 성능과 앞으로의 전망 계획에 대하여 려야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현대적인 기술이 도입된 우리의 특수한 수단들은 잠재적인 위협을 감시하고 관건적인 정보를 수집하는 데서 커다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이러한 장비들은 우리 군대의 각종 정보 수집 작전 능력을 제고해주며 적의 각이한 전투 수단들을 무력화시키는 데서 충분한 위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새로운 전자교란 공격무기 체계들이 개발 생산되기 시작한 데 대하여서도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시면서 우리의 새세대 국방과학연구 집단의 명석한 두뇌 실력에 의하여 당의 군 현대화 건설 노선의 단계들이 질적으로 점령돼가고 있다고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지능화된 고도기술 무기 체계들의 대결로 특징지어지며 진화되고 있는 오늘의 현대전쟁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무인항공기술연합체와 탐지전자전연구 집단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이 분야가 이룩해야 할 당면 임무와 전망 목표들에 대하여 강령적인 과업을 제시하셨습니다.